안녕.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.
안녕. 난 동글동글 동글이야. 반가워. 난 오각이. 넌 길쭉이라고 해.
내 친구 뾰족이를 소개할게. 뾰족뾰족해서 뾰족이야.
치, 다 필요 없어. 혼자 있는 게 제일 편해.
뾰족아, 무슨 일 있었어? 왜 그래?
신경 쓰지 마.
그런데 안뾰족이는 누구야? 얘네들이야?
아니, 안뾰족이는 나야.
그런데 너도 왜 혼자 있어?
혼자 있는 게 제일 편해.
마음 여행 작가 김유강이 들려주는 우리들의 공동체 이야기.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동의 그림책. 뾰족이, 안뾰족이.